블랙골드입니다. 지금 아직 익지도 않았는데 열과도 없고 크기도 이만합니다.
음, 색깔도 괜찮고 오래 괜찮아.
거의 크기도 좋고요. 맛도 좋아요. 지금 다 익지도 않았는데 올해 냉해 피해도 없고 올해 같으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.
아니, 아침에.
이렇게 많이 달렸어요. 아직 익지 않아서 이렇게
어디가?
딱 요만큼 달리는 게 맞아.
또
너무 많이 달리면 힘들어.
꽃이 늦게 펴서 생각보다 많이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있어야지.
이렇게 많이 많이 달렸죠.
피해를 피해를 많이 보내고
생각보다 많이 달렸어요.
나는
냉해 피해도 없어서 괜찮은 품종인 것 같아요.
오히려 그것도 가져가지 않아서 이쁘니까.
올해 같으면
근데 해마다 가서 중학생들은 좋아서
얘가 꽃을 늦게 피니까 또 알 크기를 한번 이만합니다.
나는
제 손 이만합니다.
요만큼 키 많이 줬다 요만큼 커야지 예쁘다. 냉이 이거 3년짜리 얘는 5년 차는데.
여기도 이만하고 사이즈도 나쁘지 않아요. 맛도 지금은 괜찮은 것 같아요. 조금 더 있으면 제가 지금 먹었을 때도 괜찮아요. 더 익으면 더 맛있겠죠?
이거 똑같아?
바람
오리. 오리가 나와.
좋긴 하려나? 해가 낮게 나오잖아.
그 가마우지는 뭐 못해.
여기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이만큼입니다.
트럭 뒤에 있어. 트럭 뒤에 있대.
이만큼. 자, 괜찮아요. 블랙골드였습니다.
안 밑으로.